Vâng, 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표현은 아, 그쵸. 여러분들이 베트남에 어떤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친구, 그 친구한테 다음에 기회 있으면 꼭 한국에 놀러 오세요. 어, 내가 당신에게 어, 가이드 해줄게요. 네, 이런 표현을 아, 종종 쓸 수는 있죠. 일단 sau này có dịp thì sang Hàn Quốc chơi nhé. 네, sau này có dịp thì sang Hàn Quốc chơi nhé 인데 이 문장은 좀 길어 보이죠? 네, 하나씩 볼게요. 일단 sau này, sau này는 어, 나중에 또는 앞으로를 뜻합니다. 네, sau này, sau này, 앞으로, 나중에. 어, 기회가 있다 그러면은 có dịp, có dịp, 그죠? dip이 기회 또는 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때인데 좀 특별한 때 그러면은 그때가 dip이라는 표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dip이 기회, 그 기회 모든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기회 아니라 어떤 어, 시간적인 어떤 기회. 음, 그래서 어, 그 시간적인 어떤 기회가 있으면 có dịp, có dịp. 음. 뭐뭐 하면가 뭐가 뭐다? thì, thì, thì는 뭐뭐 하면, 네, 뭐뭐 하면, 네, có dịp thì 뭐뭐, 음, 기회가 있으면, 기회가 있으면, 앞으로 기회가 있으면 sau này có dịp thì 한국에 놀러 오다 sang Hàn Quốc chơi, sang Hàn Quốc chơi. 일단 한국은 한국이죠. sang, sang은 여기가 오다도 되고, 네, 가다도 되고, 네, 특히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오다 가다 라고 할 때가 sang, sang이라는 동사 많이 사, 사용합니다. sang Hàn Quốc, 한국으로 가다, 한국으로 오다 다 됩니다. 네, 방향성 상관없이 오다 가다 이 경우는 다 sang이에요. chơi가 놀다이잖아요. sang Hàn Quốc chơi 그러면 한국으로 놀러, 놀러 가다, 한국으로 놀러 오다 라는 뜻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끝에 nhé가 뭐다? 저 가볍게 요청하는 거. 어, 그리고 친밀감 있게 요청하는 거. 그죠? 그래서 sau này có dịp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thì 그러면 sang Hàn Quốc chơi nhé, 한국으로 놀러 오세요. 또는 한국으로 어, 놀러 가세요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좀 길다 싶으면요, sau này 빼서도 돼요. 음, có dịp thì sang Hàn Quốc chơi nhé. 기회가 있으면 한국으로 놀러, 놀러 와요. 그죠? 또는 한국으로 놀러 가요. 다 됩니다. 아시겠죠? 네. 아니면은 좀 짧게 얘기하셔도 돼요. 음, 어, 요, 요 표현은, 요 표현은 그래도 어느 정도 격을 어, 갖춰주는 표현입니다. 네, 어, 윗사람한테, 어, 적당한 윗사람한테도 사용할 수도 있고 친구한테 사용할 수도 있고 아랫사람한테도 사용할 수 있어요. 만약에 어, 아랫사람 또는 아주 편한 음, 그런 사이면은 어, 말이 좀 짧아지죠. 그리고 어, 단순하게 조금 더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고요. 만약에 네, 좀 아랫사람 또는 편한 사이면은 sang Hàn Quốc chơi đi, sang Hàn Quốc chơi đi라는 표현 사용하셔도 돼요. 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sang Hàn Quốc chơi잖아요. 한국으로 놀러 가다, 한국으로 놀러 가다. 그죠? Sang Hàn Quốc chơi. 네, 여기까지는 이제 기본. 그 다음에 뭐뭐 해라, đi 또는 뭐뭐 어, 하자, 또 đi. 그죠? 좀 어, 그죠? 편하게 또는 음, 아래 사람, 특히 아래 사람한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명령 또는 정용문 뒤에 đi 를 추가해 주는 거. 그죠? Sang Hàn Quốc chơi đi 또는 어, sang Hàn Quốc chơi nhé 이렇게 사용하셔도 됐고요. 어, 내가 어, 너한테 가이드 해줄게. 그죠? 내가 너한테 가이드 해줄게. 일단 어, 설정은 어, 본인이 더 윗사람, chị 또는 뭐 anh. 그죠? 본인이고요. 이거는 tôi 대신이요. tôi 대신. 그 다음에 어, 상대방이 아랫사람이라는 설정으로 문장 만들어 봤어요. Chị sẽ làm hướng dẫn cho em. Chị sẽ làm hướng dẫn cho em. 그죠? 자, 뭐뭐 할 것이다. sẽ, 그죠? sẽ 뒤에 동사 오면은 동사 할 것이다. 자, 어, 자, 가이드를 하다라는 표현은요. làm hướng dẫn, làm hướng dẫn. 일단 뭐뭐 하다, làm, 그죠? hướng dẫn, hướng dẫn 은 안내라는 뜻이에요. 안내 또는 안내하다예요. 네, 사실 안내하다 동사가 hướng dẫn 이에요. hướng dẫn 은 일반적으로, 어, 음, 일반적으로 동사로 많이 사용되긴 합니다만, 어, 실제로 làm hướng dẫn 이런 식으로 동사 동사 붙여서 가이드를 하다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자, làm hướng dẫn 가이드하다, 너를 위해, 너에게, 그죠? cho, 이 cho는 전치사 뭐뭐, 어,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를 위해, 그죠? 자, 이 hướng dẫn 대신에 영어 가이드, 가이, 가이드. 그래서 가이드인데, 어, 베트남어식 발음은 가이, 가이, 그죠? 근데 이거는 뭐, 어, 가끔 못 알아들을 수는 있으니까 그냥 안전하게 베트남어로 hướng dẫn, hướng Dẫn. Chị sẽ làm hướng dẫn cho em. Chị, 내가 뭐뭐 할 것이다. Sẽ làm 어, 가이드, hướng dẫn 너를 위해, 너에게, cho em. 되셨죠? Chị sẽ làm hướng dẫn cho em. 한국으로 놀러와. Sang Hàn Quốc chơi đi. 내가 가이드 해줄게. Chị sẽ làm hướng dẫn cho em. 음, 네. <laughs> 음, 어, 아주 아끼는 음, 친구, 뭐, 그죠? 그, 또는 지인한테 한번 아, 초대해 보세요. 네, 이런 멘트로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